뭐 아직 안 갔어?
어, 나도 안 갈 건데.
나 안 갈 건데?
와, 씨발 존나 예쁘다.
고마워.
예?
<laughs>
씨발. 신규 사면 에어몬디아 뜬다고? 아, 근데 고로시 좆대 댓글창 요즘 에어몬디아 떴다고 자랑질 존나 해. 자, 오늘도 돌아온 신스킨 리뷰. 이게 싱귤래러티 2인가? 얘가 두 번째 아니에요? 맞죠? 현재 시각 8시 45분. 잠을 지금 22시간째 안 잤고요. 스킨 리뷰 해주러 왔어. 싱귤래러티 2 구성은 고스트, 밴달, 칼. 뭐 전 이런 애들은 관심이 없어가지고 2700이면 한 7만원 정도 하네요. 오늘은 특별하게 잘 없었던 풀 업글로 갑시다. 스킨 풀 업그레이드 리뷰해드릴게요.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. 와, 존나 녹는다 돈. 와, 풀 업그레이드 색깔까지 크로마까지. 그럼 먼저 데스매치 가보자. 리뷰 가보자. 아, 사실 셰리프도 이 색깔 있었으면 존나 예뻤을 것 같은데. 나는 근데 총기 이쁜 것도 중요한데 항상 얘기하지만 잘 맞아야 돼. 이게 족같이 생겼는데 잘 맞는 스킨들 많거든. 혼서 같은 거. 근데 신규는 배신을 한 적이 없어서 좀 기대되긴 하네. 칼.
재장전 중.
잠깐만. 이거 나무 플라스틱 소리 뭐야 이거. 칼 이쁘긴 하다. 야, 총 야, 소리 존나 좋긴 하다. 아, 씨발 총이 언제 갈린지도 모르겠네. 야, 근데 총 왜 이렇게 이쁘냐?
하나는 됐고.
오, 야, 괜찮은데? 총소리는 솔직히 별론데 아까 뭐라 해야 되지? 아, 야, 너무 이뻐 그냥 스킨이. 씨발. 아, 씨발 짜치잖아. 아, 갑자기 얘 뜨니까 짜치잖아. 와, 근데 존나 예쁘긴 하네. 와.
금
오. 오. 아, 근데 이번 스킨 딱 하나가 별로다. 총 쏘는 소리. 아, 이쁜데 소리 개말린다 진짜. 아, 이거. 아, 아쉽네 이거. 아유, 아, 뭔가 뭐랄까. 아, 이거. 아, 근데 애들 왜 이렇게 잘 쏴? 아, 소리가 좀 별론데? 이게 안 죽어? 로메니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숏 아니가? 아무리 봐도 숏이야.
뭐야? What the fuck? Nice. 바로 Vandal. Hey, 레이나, I'm new skin Vandal.
Wow.
<laughs>
So good, so rich. Oh.
Maybe, maybe, mayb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하!
Nice.
This is new skin Singularity skin bro man.
Oh, new skin Vandal?
왜 이렇게 잘 맞냐 총이? 이게 솔직히 총소리 좀 별로거든? 근데 존나 잘 맞아.
한 명 남았습니다.
Oh, shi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후!
Oh, shit.
야! 아! 아!
도망칠 곳은 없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o, no, no.
No.
Nice.
더 열심히 했어야지.
내 거 쓸래. 해, 해, 감, 감, 감. 감, 감, 감. Sit down, sit down, up. Sit down, up, down, up. <laughs> 저도 뭔가 약간 금수저된 느낌이다. 뭐냐 이거? 내가 아까 이거 하기 전에 그 얘기 했었잖아. 잘 맞아야 된다라고. 얘 좀 잘 맞는데? <clears throat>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조용히
Oh, right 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indow, window.
잘 맞네. 너무 맛있다. 나쁘지 않네. 잘 맞냐?
I don't know.
근데 뭔가 얘도 1tier에 좀 들어갈 만할 것 같은 앤데 지금 오늘? 아, 나 잘 맞는 애들 기준이긴 해. 난 혼수 존나 못생겼거든요 사실. 근데 얘가 총소리 좋고 잘 맞아서 혼수를 1tier란 말이야. 근데 얘 왜 이렇게 맛있네?
Care behind TP. Care behind TP.
대성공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야 밴달스킨 근데 총소리 괜찮다.
학살 물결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신스킨 좋음.
사라 좆된다 씨발 이거. 어 뭐야 이 새끼 씨발. 헤이야헤이야헤이야. 아 이 새끼 뭐야 여기서 씨발.
I want FP man.
아야 아 학살아 형 kill 보이지?
I'm dead.
야, 아 학살아 100개 팽가 고맙다. 근데 좋아 존나 잘 맞아 진짜. 아 근데 제트가 씨발 가는 거 맞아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예?
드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학살아 사지 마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 오기 전에 존나 잘 맞았는데 왜 이러냐 이거.
Only one smoke.
What the fuck?
와, 아니 왜 이렇게 많아?
Hey, 2B, 2B, 2B.
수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First B.
아, 1 HP, 1 HP. 아, 씨발 잘못 썼어.
Hey.
1 HP, 1 HP.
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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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w.
아, 씨발 잘못 눌렀어.
Let's go Sova, let's go Sova.
One, one, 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y?
학살아, 나 솔직하게 얘기할게. 막 유튜브고 그게 아니라 나는 얘 당분간 쓸 것 같아.
Backside, backside.
Hey!
Wait.
Wait.
아, 가만 이것만 해줘 진짜. 야, 체임버 마이너스 65.
Go, go, go. Oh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아, 네.
Anti.
수비팀 승리.
Hey, 소바!
Yeah, bro.
Hey, 이쪽에 이쪽에. 바이바이. 자, 오늘의 싱귤래러티 2 full 크로마 풀 업그레이드 리뷰 항상 저 마무리로 평가해주거든요. 냉정하게 말하면 오랜만에 찾아온 1티어 후보 스킨, 스킨 이쁨, 총 잘 맞음, 그것도 존나게 잘 맞음. 아쉬운 거 딱 하나, 소리가 살짝 아쉬움. 근데 쓰면 쓸수록 좀 빠져듦. 마무리. 그래서 에이몬디어 언제든 나 같으면 산다. 얘는 살만하다. 요 정도 이렇게 리뷰를 마무리할 것 같아요. 결론 에이몬디어 뜨면 버림? 그건 아니야. 존나게 잘 맞긴 하자.